안녕하세요. 오늘은 맥북 12인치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다 한다 하다가 조금 늦게 하게 됐는데, 일단 사양은 2017년형 i7 16GB 램 512기가 SSD고요. 이게 가격은 249만 8천원 정도가 되는데, 가격 진짜 비싸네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중고로 구매했고, 가격은 놀랍게도 139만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휴대성에 최적화된 모델이다 보니까 인치별 크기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13인치하고 15인치 실제 크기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의외로 13인치보다 많이 작고 가벼웠습니다. 몇 달 사용해 보니까 이 900g이라는 무게가 주는 이점이 굉장했고요. 휴대성 같은 경우는 확실히 어디든 가지고 다니기 좋고 금방금방 꺼내 사용하기가 매우 좋았고요. 노트북 본체 그리고 보조 배터리, 허브만 가지고 다니면 하루 종일 어디서든 작업이 가능했습니다. 성능의 경우는 CTO 최상급이다 보니까 이것만 아니라 일반 고급형도 일상적인 용도에 쓰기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포토샵도 금방금방 열리고 게임을 제외한 모든 것들이 상당히 쾌적하게 이용이 가능했고요. 그럼 이제 고성능을 필요로 하는 파이널 컷 프로 렌더링 시에는 어떨까요? 일단 렌더링 시간을 비교해봤는데 15인치 최상급과 비교를 했을 때 거의 5배 정도 차이가 났었습니다. 한마디로 15인치 최상급이 3분에 끝날 렌더링이 12인치에서는 15분 이상이 걸렸어요. 만약 영상 작업이 주 목적이라고 하시면은 조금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장단점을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일단 장점 같은 경우는 900g대라는 가볍고 얇은 이 기기가 휴대하기는 너무너무 편했고요. 성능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배터리 성능도 괜찮아서 보조 배터리를 추가한다면 하루 종일 사용도 가능했고요. 화면도 12인치면 좀 답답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넓었고 쓸만했습니다. 가독성도 물론 좋았고요. 단점은 성능 대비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다만 이 무게 이 정도 만듦새는 흔치가 않아서 괜찮았지만 이거보다 100만원은 싸야지 쓸만하지 않을까. 그래서 쓰신다면 중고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아마 중고로 나온 게 꽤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단점 중 하나인데 메인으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성능이라 많이들 파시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영상 작업하실 분들에게는 13인치 이상의 팬이 달린 모델 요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발열이 너무 심해서 가끔 무서워요. 그렇다고 서브로 쓰기엔 너무 비싸서 이게 13인치로 많이들 타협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장점과 단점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12인치 리뷰를 한 줄로 요약하면 게임 영상 작업만 아니면 구매해도 후회 없다 입니다. 단 중고로. 감사합니다.